먼저 로리앙과 오세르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리앙은 리그에서 11승 6무 7패로 7위에 머물러 있습니다. 홈에서는 6승 3무 3패를 거뒀는데 19득점 14실점으로 원정에 비해 수비가 조금 더 안정적이었습니다. 월드컵 휴식기 이후에는 3승 2무 4패로 다소 부진했는데 아작시오나 앙제 등 강등권 팀들에게 승리를 거뒀죠. 주전 골키퍼 이본 음보고, 수비수 줄리앙 라포르트, 미드필더 본케 이노센트 등이 부상으로 이탈한 점은 악재입니다. 오세르는 4승 6무 14패로 리그 18위입니다. 원정에서는 1승 2무 9패로 사실상 승점 자판기나 다름없었습니다. 3라운드 몽펠리에에게 2대1로 이긴 뒤 원정 10경기 연속으로 승리가 없었습니다. 두 차례 무승부도 앙제, 트루아 등 약팀에게 기록했을 뿐이죠. 리그 3경기 연속 무패를 기록 중인 것은 긍정적인 요소이고 주전 수비수 줄리앙 장비어가 부상으로 출전이 불가능합니다. 최근 6차례 리그 맞대결에서는 2승 2무 2패로 양팀이 호각세였습니다. 올 시즌 첫 리그 경기에서는 로리앙이 원정 경기임에도 3대1 완승을 거뒀습니다. 로리앙은 전반에만 3골을 몰아칠 정도로 확실한 전력차를 보여줬는데 로리앙이 휴식기 이후 좀 부진하긴 했으나 강등권 팀들을 상대로는 승점을 확실히 챙겨왔습니다. 저득점 양상 속 로리앙의 우세가 예상되는 경기입니다. 다음은 클레르몽과 스트라스부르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레르몽은 리그에서 8승 6무 10패로 12위에 자리해 있습니다. 홈에서는 4승 2무 6패를 기록했는데 10득점 2실점으로 공수 균형이 썩 좋지 않았죠. 월드컵 휴식기 이후 3연승의 상승세를 이어가지 못하고 상위권 팀들을 만난 탓에 2무 뒤 3연패를 기록 중입니다. 특히 5경기 연속 무득점으로 공격력이 침묵을 지키고 있습니다. 주전 수비수 알리도 세이두, 코프리즈 미드필더 가스티앵, 제레미 벨라 등 부상 선수도 많습니다. 스트라스부르는 4승 9무 11패로 리그 15위입니다. 원정에서는 2승 3무 6패로 패배가 많았습니다. 리그 휴식기 이후에는 3승 1무 5패로 제법 준수한 성적을 거뒀는데 원정에서는 1승 3패를 기록했죠. PSG나 스타드렌, 릴 등 상위권 팀들과의 경기가 많았다는 점은 감안해야 합니다. 수비수 니암시와 들레느, 미드필더 벨레가르드, 디아라 등 주전급 일부의 줄부상은 불안 요소입니다. 최근 5차례 맞대결에서는 스트라스부르가 2승 2무 1패로 근소한 우위를 보였습니다. 두 팀의 경기에서는 많은 골이 난 적은 드물었고 특히 스트라스부르는 지난 시즌부터 클레르몽을 상대로 실점조차 허용하지 않으면서 2승 1무로 강세를 보였습니다. 이번 경기 역시 저득점 양상 속 스트라스부르의 근소한 우세가 예상됩니다. 다음은 낭트와 스타드렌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낭트는 리그에서 6승 10무 8패로 13위에 머물러 있습니다. 홈에서는 4승 5무 2패로 꽤 준수한 성적을 거뒀고 월드컵 휴식기 이후에는 리그에서 4승 3무 2패로 선전했는데 7경기에서 무실점을 기록할 정도로 수비력이 안정된 모습이었습니다. 주중 UEL 토너먼트 유벤투스전을 치르고 온 만큼 체력적인 이슈가 있을 수 있습니다. 주전 수비수 카스텔레토, 퀸탕 멀린, 니콜라 팔로아 등이 부상으로 이탈한 점도 불안 요소입니다. 스타드렌은 13승 3무 7패로 리그 5위입니다. 원정에서는 2승 3무 5패로 성적이 처참했는데 11경기 18실점으로 수비 불안이 심각했습니다. 리그 재개 이후에도 4승 5패로 다소 기복이 있는 성적을 거두었습니다. 이 기간 단 한 차례도 무승부가 없이 모 아니면 도의 결과를 가져왔죠. 주전 수비수 하마리 트라오레, 미드필더 세카, 공격수 마틴 테리어의 부상이 길어지고 있는 점도 악재입니다. 최근 10차례 맞대결에서는 스타드렌이 6승 2무 2패로 우위를 보였습니다. 올 시즌 첫 리그 경기에서도 홈에서 3대0 완승을 거둔 스타드렌이고 다만 낭트도 최근 3시즌 동안에는 홈에서 2승 1무로 스타드렌에 강했습니다. 낭트가 선전을 펼치는 와중에도 상위권 팀에게는 속절없이 무너졌던 점을 감안해야 하고요. 저득점 양상 속 무승부가 유력해 보이는 경기입니다. 다음은 아작시오와 트루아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작시오는 리그에서 5승 3무 16패로 강등권인 19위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홈에서도 2승 1무 8패로 부진했는데 11경기에서 7득점에 그친 빈약한 공격력이 가장 큰 문제였죠. 월드컵 휴식기 이후에는 2승 7패를 거뒀는데 그마저도 꼴찌 앙제에게만 두 차례 이겼습니다. 주전 미드필더 망가니, 코타되르가 부상으로 이탈한 점도 불안한 요소입니다. 트루아는 4승 7무 13패로 리그 17위입니다. 원정에서는 3승 9패를 기록했는데 모나코, 클레르몽, 스트라스부르의 승리를 가져왔습니다. 특히 원정에서는 12경기 21득점 35실점으로 다득점 양상의 경기가 유독 많았었습니다. 수비수 브루스, 압두 콘테, 라루시, 미드필더 플로랑 타디에 등 주전급 자원들의 줄부상도 악재입니다. 최근 10차례 리그 맞대결에서는 트루아가 5승 2무 3패로 우위를 보였습니다. 특히 18-19 시즌부터는 4승 2무로 단 한 차례도 패배하지 않으면서 아작시오를 상대로 강세를 보여온 트루아입니다. 올 시즌 첫 리그 경기에서는 1대1로 비겼습니다. 트루아가 7경기 연속 무승으로 흐름이 안 좋긴 하지만 아작시오를 상대로 안 좋은 흐름을 끊어낼 여지도 있습니다. 다득점 양상 속 트루아의 근소한 우위가 예상됩니다. 마지막으로 스타드랭스와 툴루즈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랭스는 리그에서 7승 13무 4패로 10위의 자리에 있습니다. 홈에서는 5승 3무 2패로 꽤 준수한 성적을 거뒀고 리그에서 벌써 16경기째 패배가 없습니다. 이 가운데 무승부가 10차례로 다소 많았다는 점은 감안해야 합니다. 최근 홈 2경기에서는 로리앙과 트루아의 대량 득점에 성공하면서 흐름이 좋았습니다. 주전 수비수 엠마누엘 아그바두, 미드필더 모네치가 부상으로 이탈한 점은 불안 요소입니다. 툴루즈는 9승 5무 10패로 리그 11위입니다. 원정에서는 3승 1무 7패를 기록했는데 트루아, 스트라스부르, 오세르에게만 승리를 거뒀죠. 최근 3경기에서는 PSG, 스타드렌, 마르세유 등 강팀들과 맞붙어 성적이 그다지 좋지는 않았습니다. 그전에는 강등권 팀들에게 4승 1무로 상승세였었습니다. 백업 수비수 케빈 케벤이 부상으로 이탈한 것 이외에는 별다른 부상자가 없다는 점도 긍정적 요소입니다. 최근 10차례 맞대결에서는 툴루즈가 5승 3무 2패로 우위를 보였습니다. 다만 랭스의 홈에서 펼쳐진 마지막 경기가 18-19 시즌이었다는 점은 감안해야 합니다.
올 시즌 첫 리그 경기에서는 홈팀이었던 툴루즈가 1대0으로 이겼습니다. 랭스가 홈에서 꽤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는 만큼 이번 경기에서는 복수에 성공할 여지가 있습니다. 저득점 양상 속 랭스의 근소한 우세가 점쳐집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1차 분석 내용들이며 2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도 혼자 분석하고 계신가요? 이슬TV 스포츠 정보방에서는 실시간 스포츠 커넥션을 통한 소통하는 관리 시스템으로 확실한 수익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 입장 조건은 없으며 일반인들은 쉽게 접할 수 없는 배당 흐름 분석, 모든 경기 라인업과 결장자, 마지막으로 분석 모델링을 통한 최종 조합픽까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마음에 안 들면 둘러보시고 나가셔도 됩니다. 혼자 하면 단기간으로 수익을 볼 수도 있겠지만 함께 하면 장기간으로 꾸준한 수익이 가능합니다. 정보방 무료 참여하시고 꾸준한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함께 합시다.